자, 보자. 두 곡선이 있어요. y는 x는 뭐야 이거 둘 사이가 y는 x에 대해서 대칭인 그 두 그래프가 있다는 얘기지. 이 교점의 좌표가 있다는 얘기야. 맞아요? 자, 그러면 왼쪽에 있는 걸 그림상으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 그림상 딱 보게 되면 여기 팡, 팡, 여기는 0 넣어주면 루트 2 정도가 될 테니까 요렇게 올라가겠고, 그 그래프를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여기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해주게 되면 여기 마이너스 2,0이었던 좌표가 이쯤으로 내려와서 여기 0, 마이너스 2로 획가닥 돌려가 버리겠죠? 그다음에 올라가 버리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처럼 이 교점의 좌표는 a, b이지만 이것은 강조해줄게. A가 돼야 돼. 알겠어? A, B가 아니라 A, A여야지만 말이 된다는 얘기야 이거. Y는 X에 대해서 대칭을 했으니까 교점은 Y랑 X랑 똑같은 거거든. 그래서 3번 문제가 좀 이상해. 오케이? 근데 얘 문제는 정확해. Y는 X 대칭했으니까. 자, A, B의 값을 구하세요. 이런 문제야. 그러면 즉 솔루션은 이렇게 푸시면 돼요. A는 루트에 A 더하기 2입니다. 따라서 양변 제곱해주면 A에 대한 제곱은 A 더하기 2가 되겠고요. 글씨가 좀 삐딱하다. 다시 할게. A 더하기 2가 되겠고요. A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 따라서 A는 2거나 마이너스 1인데 조건상에서 이거 한번 보자. 근데 but 단 정의역은 뭐 이상? X는 마이너스 이상. 자, 치역은 뭐 이상? 0 이상. 오케이, 잘했어. Y는 0 이상. 이 두 개를 모두 다 만족시켜야 되기 때문에 얘는 안 되는 거야. 나올 수가 없잖아. 0 이상밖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답은 2다. 따라서 2 더하기 2는 A 더하기 B는 2 더하기 2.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어요. 자, 필기.